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망나니토끼입니다. 오늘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필기 2016년 2차에 나온 49번째 문제를 풀이해 드릴 건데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풀이에 부족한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나사 그리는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한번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나사의 도시 방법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러니까 나사 그리는 방법 중에 틀린 것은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수나사와 암나사의 골 밑을 표시하는 선은 가는 실선으로 그린다. 맞는 말이죠. 골이라고 하나를 정해줬기 때문입니다. 수나사랑 암나사는 서로 이제 골이 다르거든요. 하나는 이제 안쪽으로 돼 있고 하나는 이제 바깥쪽으로 돼 있고, 암나사의 경우에 이제 바깥쪽으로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골이라고 이렇게 하나를 표시해 줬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실선으로 그리는 게 둘 다 골을 그리는 게 맞는데, 가끔 이게 변형이 돼서 나온다면은 말 그대로 치수, 호칭 치수라고 나옵니다. MO 하면은 이제 바깥쪽 원 그쪽만 이제 나타나기 때문에 호칭 치수의 가는 실선으로 그린다 또는 이제 굵은 실선으로 그린다 이렇게 돼 있는데, 호칭 치수를 그릴 때는 수나사, 암나사가 서로 상반되는 레이어로 가는 실선, 굵은 실선, 이게 서로 상반되는 레이어로 그리신다는 거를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은 맞는 말이겠죠? 자, 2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완전 나사부와 불완전 나사부의 경계선은 가는 실선으로 한다. 이게 틀린 문제죠. 완전 나사부랑 불완전 나사부는 이제 앞부분도 있고 뒷부분도 있지만 경계부예요. 말 그대로 그 경사진 부분이 아니라 찍 그려지는, 일직선을 그려지는 그 경계선입니다. 그거는 이제 굵은 실선으로 그린다 입니다. 여기까지만 푸셔서 2번을 체크하셨으면 이 문제는 맞았겠죠. 나머지도 한번 같이 봐볼게요. 불완전 나사부는 기능상 필요한 경우 혹은 치수 지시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 경사된 가는 실선으로 표시한다. 이게 <laughs> 좀 이상한 말을 많이 써놨죠. 불완전 나사부는 기능상 필요한 경우 이렇게 하고 경우라는 말을 좀 여러 번 써놨는데 아마 보기는 이렇게 되지 않았고 아마 간단하고 이제 말로 이게 제대로 나왔을 텐데 이게 복원되는 문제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쓰였던 것 같습니다. 불완전 나사부는 기능상 필요한 경우 혹은 치수 지시를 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에 경사된 가는 실선으로 표시한다. 경사된 부분이라는 게 없네요. 경사된 부분은 가는 실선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뭔 말이냐? 위에서 제가 경계선은 일직선으로 거지는 선이라고 그랬죠. 근데 불완전 나사부 그쪽 옆에 옆에 말 그대로 경사지게 그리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는 가는 실선으로 그린 것이 맞습니다. 경계선은 굵은 실선, 말 그대로 경사 부분, 경사된 선 있거든요. 그 부분은 가는 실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2번하고 3번 이거를 같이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불완전 나사부와 완전 나사부의 경계, 그쪽에 이제 경사진 부분은 가는 실선으로, 경계선은 굵은 실선으로 그린다. 이렇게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나사와 암나사의 측면 도시에 각각 골지름은 가는 실선으로 약 3, 그러니까 4분의 3의 거의 같은 원의 일부로 그린다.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보통 나사를 그릴 때는 일직선으로 그리지만 골지름, 말 그대로 나사산을 하나하나 그릴 때 그 골지름 안쪽 부분이죠. 그쪽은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시지만 이런 이제 말 그대로 끝부분 실선으로 약 원, 말 그대로 어떻게 말을 쓰면 들어야 될까? 접하는 원호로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원에 저거는 3분의 4 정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118도 그거를 이제 관련해서 외우긴 했는데, 일단은 이제 한번 나사 그리는 법 뭐 해가지고 이 네 가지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다시 갑니다. 수나사 암나사의 골밑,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나사골이죠. 골은 가는 실선으로 그리는 게 맞습니다. 호칭 치수가 나왔을 때는 수나사 암나사 서로 상반되는 걸 쓰기 때문에 골, 나사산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그러니까 같은 레이어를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호칭 치수일 때 그거를 이제 주의하셔야 됩니다. 2번, 3번 한 번에 묶어서 완전 나사부, 불완전 나사부, 경계선은 굵은 실선으로 그리고 그 부분에 경계선 근처에 경사진 선, 그거는 가는 실선으로 그립니다. 4번 나사를 말 그대로 나사산, 나사골 이거를 한 번에 그릴 때 나사골의 끝부분을 3분의 4의 거의 같은 원의 일부로 탄젠트하게 만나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접하는 거죠. 접하는 원의 원호의 형태로 그린다. 이렇게 나사 도시 방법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문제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풀이에 부족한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망나니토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